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맨션나인 대표 이영선입니다.
작가 장정후라고 합니다.
네, 이번 전시 설명해 주실 우리 장정후 작가님, 첫 번째로 일단은 전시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좋은 장소에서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네, 전시 준비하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니, 뭐 늘상 하는 거다 보니까 뭐.
<laughs> 작가님께서 일단은 전시 개요를 짤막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laughs> 네. 네, 현재 진행 중인 전시는 이상으로의 몸부림 전이고 맨션나인에서 4월 21일부터 5월 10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또 아티스트 도슨트 살롱, 예, 그거는 언제였지?
도슨트 살롱
4월 24일 금요일 날, 그리고 5월 9일 토요일, 그렇게 이제 양일간 진행이 됩니다.
토요일. 네.
네.
<laughs> 긴장하셨죠? <laughs> 네, 맞습니다.
카메라 앞이면 뭐 긴장 안 할 수가 없죠. 예.
저도 몇 번 찍는데도 계속 긴장이 돼요.
<laughs>
네, 저희 오늘 이제 작가님께서 직접 전시를 설명해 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전시를 좀 더 재미있게 어렵지 않게 또 즐길 수 있게끔 도와주는 영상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작가님께서 하나씩 또 짚어주고 싶은 작품들 설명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작품부터 시작을 할까요?
먼저 시작은 인체 작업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인체부터, 그럼 인체 작품부터 한번 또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작가님, 그러면 여기 있는 작품들부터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네, 우선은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 시리즈, 이상으로의 몸부림 시리즈가 이렇게 인체 작업, 그리고 동물 작업, 추상 작업, 이렇게 세 가지의 시리즈로 제가 동시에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작업들 중에 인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작업인데, 왜 그러냐면은 인체 같은 경우는 현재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잖아요. 몸부림치고 있는 게 왜 그러냐면은 이상으로의 몸부림, 즉 우리가 닿고자 갈망한 이상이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그게 과연 물리적인 쟁취에 대한 갈망을 내가 이상으로서 받아들여야 되나? 아니면은 내 마음속에 그려진 모든 그림들을 지우고 태우고 비워서 백지화한 다음에 우연으로 마주하는 모든 순간들을 이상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일까? 즉 물리적인 쟁취와 자신을 내려놓아야 하는 깨달음 사이에서 충돌하고 있는 과정을 지금 표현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인체 작업을 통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한번 우리들이 닿고자 갈망했던 이상이란 게 과연 무엇인가 보는 관객들 스스로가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투영을 시켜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우리 현대인의 자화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작가님 이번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이 이번 이제 전시의 타이틀도 있고 지난번 이제 전시했던 타이틀의 작품들도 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 현재 신체, 이제 인체 시리즈는 총 6작품, 7작품이 있는 건가요?
7작품 하나, 둘, 셋, 넷, 다섯, 8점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잠깐만요. <laughs> 세 번, 8점, 8점.
아, 8점, 그쵸?
예, 8점이요.
8점.
네네네. 드로잉까지 합하면 10점이죠.
아, 그러네요.
네.
드로잉까지 있으니까. 그래, 그거 좀 궁금한데 여기에서 유독 이 작품에 보면 좀 다른 오브제가 좀 설치가 되어 있는 느낌인데 혹시 이게 상징하는 건 뭔지 특별한 게 있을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실은 이거는 이전에 있었던 작년에 개인전에 걸었던 이제 작업이에요. 그때 당시 이제 타이틀이 비움 타는 남자인데, 이게 비움 타는 남자 60-2, 그러니까 60호에서 이제 두 번째로 제작된 작품인데, 요 같은 경우는 비움 타는 남자라고 이제 작품 제목을 지면서 왜 이거 오브제까지 박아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한 가지 느꼈던 게 이상으로 다가가려면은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상념을 다 내려놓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지금은 이제 이상으로의 몸부림이라는 그 인체를 가지고 물리적인 쟁취에 대한 갈망과 그리고 나 스스로를 비워야 되는 깨달음을 동시에 담고 있는 시리즈로서 지금 이제 가고는 있는데, 이거를 했을 때는 그래, 진짜 이상을 마주하는 거는 내 모든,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우연적으로 마주하는 것들이야말로 내가 깨닫지 못했던 내 운명 속에 존재하는 진정한 이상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되게 괴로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나는 마음속에 바라는 게 이렇게 많은데, 어쩌면은 지금 1년 아까 말씀드렸던 이상으로의 몸부림하고 연장되는 그러니까 지금의 그게 오기까지 이게 다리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나는 괴로워. 내가 바라고자 하는 것들이 이렇게 많은데 나를 내려놓는 게 과연 진짜 이상에 도달하는 걸까? 그래서 번뇌하는 과정을 좀 표현하고 싶었어요. 모든 인체들은 지금 번뇌 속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 그래서 내면의 좀 충돌을 표현하기 위해 좀 극적인 이미지 연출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오브제를 가슴에다가 박아놓게 됐던 거죠. 볼트도 있고 뭐 알루미늄 조각도 이제 박아놓은 거고 한 건데, 어떻게 보면은 고동치는 거죠. 나는 그래, 이상이 뭔지는 알겠어. 나를 내려놓아야 돼. 근데 이게 받아들이기가 힘든 그러한 상황. 그거에 대한 충돌을 지금 이렇게 오브제로서 좀 극적인 이미지로서 두 번째 작업할 때, 이게 이제 저기 뭐야, 비움 타는 남자 시리즈 두 번째 작업하면서 좀 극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인체에서 넘어와서 이렇게 추상적인 작품들, 추상 작품들에 대한 설명을 좀 들어볼 건데, 그 전에 제가 예전에 봤던 작품들인 것 같아요.
네. 네네.
이게 그때 막 우리 작년에 했을 때 아티스트 그 수요 아트톡 살롱 때 우리 패널로 우리 작가님께서 참여를 하셨고 그때 한 작품을 소개해 주셨는데 오방색 느낌이 난다, 동양적인 느낌이 많다, 이 참여하신 분들이 굉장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 기억을 살려서 다시 한번 이제 여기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은 지금 이제 이 작업 같은 경우는 오방색 동양적인 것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쵸.
네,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laughs>
지금 이렇게 형형색색으로 어지러이 지금 제가 색을 흩뿌려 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앞서 인체에서 말했던 바로 나의 어지러운 상념을 지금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마음속에 내가 닦고자 갈망했던 모든 것들, 어지러운 상념을 이제 표현을 해놓은 거고, 여기에 이제 제가 스크래치를 이제 이런 식으로 넣어놨는데, 어떤 분들이 이게 구름처럼 보이기도 하고 물고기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또 제가 이제 뭐 원하는 대답이긴 한데 불처럼 보이기도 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실은 물고기도 구름도 아닌 이게 내면의 불길을 상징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내 마음속에 어지러운 상념들을 다 태워버리면은, 그리고 백지화시켜버리면은 신께서 그 위에 어떤 우연이란 절경을 그려주실까? 즉 우연으로 마주하는 게 우연이 아니라 나의 진정한 이상이 될 거다. 즉 이상으로의 몸부림 시리즈 중에서 추상 작업은 깨달음에 속해요. 여기에는 지금 동물 작업이 설치가 안 돼 있는데, 동물 작업은 말 그대로 내가 진짜 닦고자 갈망한 물리적인 쟁취욕을 상징하고, 여기 있는 추상 작업은 나를 비워서 스스로 태워서 내려놓고 그러면서 우연으로 마주하는 것들을 다 이상으로 받아들이는 깨달음을 상징해요. 그래서 뒤에 있는 이 알록달록한 것들이 보는 관람객들에게 이제 눈을 현혹시킬 수는 있지만, 이 내면에서 휘몰아치는 불길들이 다 지금 태워 없어지는, 태워서 이를 지워나가는 과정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도 왜 불길로서 제가 상징화 시킬 수 있었던 이유가, 저는 이제 기계 공구를 이용해서 스크래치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이제 불꽃이 일어나잖아요. 저 스스로도 어지러웠던 내면을 이 작업을 통해서 비울 수 있는 순간으로 마주할 수 있던 거예요. 그래서 추상 작업은 제가 어떻게 보면 이런 말씀 드리면 좀 되게 부끄럽긴 한데, 저 또한 수련하는 과정으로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또한 관람객들이 보시기에 그래, 내 이제 작가의 이야기를 듣고 이 작품을 봤을 때 단지 오방색 동양적인 게 아니라, 그래, 내 마음속에 있는 어지러운 것도 어쩌면은 다 비워내면은, 다 덜어내면은 진짜 참된 이상과 마주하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을 좀 해봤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추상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된 겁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제 궁금한 사항인데 원래 다른 영상에 한번 담으려고 했는데 한번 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궁금할 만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작가님께서 보면 이제 창작하는 방법은 보면 알루미늄 판에서 그라인딩을 하고 그 위에다 채색을 하고 이렇게 과정을 거치잖아요. 특히 그 채색하는 과정 말고 그라인딩하는 과정을 혹시 뭐 드로잉이 됐던 미리 그 스케치를 해놓고 하시는 편인지.
아니요, 저는 실은 제가 에스키스를 안 남겨요. 왜냐면은 이게 다른 여기 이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심지어 요 조그만 작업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여기까지 완성되는데 거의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5만 번 가까이 스크래치가 들어가요. 그 들어가는 과정에 힘이 다 빠지기 때문에 굳이 에스키스를 만들고 이거를 들어가면서 제 에너지를 덜고 싶지 않았고, 그리고 작품 한 점 한 점 모든 게 에스키스가 없어요, 제가. 왜 그러냐면은 온전히 이게 에스키스이자 단 하나의 작품으로서 여기다 다 투영을 시키고 싶었어요, 저는. 그러기 때문에 저는 따로 연습을 하지 않고, 근데 만약에 연습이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뭐 오랫동안 아기 때부터 이제 그림을 그려왔기 때문에 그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제 드로잉이자 제 연습이 됐던 거고, 본 작업에서는 절대로 저는 에스키스를 따로 만들지 않습니다. 근데 뭐 물론 나중 가서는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죠. 예.
네, 추상 시리즈에 색이 들어갔다면 여기에 있는 작품들은 또 색이 전혀 없는데 여기 이 작품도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실은 제가 계속 실은이라는 말은 되게 많이 되게 반복적으로 쓰네요. 아무튼 간에 이 추상 작업 같은 경우는 제가 맨 처음에 이제 알루미늄 철판에다가 제가 이제 조소과 출신이다 보니까 2008년도부터 이제 요 시리즈를 시작을 해왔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이제 첫 작품이 이제 조그맣게 이제 남아있긴 한데, 그거를 이제 가장 제가 기본을 생각하면서 이전에 이제 아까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를 더욱 다 갈아내는 원초적인 태초? 원초? 어떤 게 더 어울리는지 모르겠지만 더 처음의 것의 날 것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현재 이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한 겁니다. 근데 요게 재밌는 게 그 몸의 움직임에 사람이 이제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게 홀로그램처럼 빛이 이제 움직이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효과를 왜 냈었냐면은 제가 이상으로의 몸부림이라고 했을 때 그 되게 내면의 갈등으로서 되게 어떻게 보면 이게 착시 현상이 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스크래치를 하면서 내가 이상에 대해서 완전 불태우고 이상에 도달하기에 뭔가 갈망하면서도 때론 내려놔야 되는 그 모든 것들이 충돌하는과 동시에 이렇게 표현된 그 작품에서도 되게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되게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걸 좀 많이 보여주려고 이렇게 좀 날 것의 작품으로도 좀 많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까 상념이라는 단어가 좀 많이 들어왔었는데 아까 설치할 때부터 봤지만 앞에 보면 제 빛 비침, 뭐 다른 작품들도 막 다 마찬가지인데 유독 이 작품이 너무 재밌게 느껴지는 거는 색이 하나도 안 들어갔지만 이 빛에 따라서 이제 보는 관객의 위치에 따라 시선에 따라서 움직이는 듯한, 그래서 그게 마치 이상으로의 몸부림, 내가 이 작품 앞에서도 어찌 보면 내가 작품의 일부분이 돼서 이렇게 여기 작품을 완성시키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도 들게끔 만드는 재미난 작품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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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또 제가 한 번도 이 작업을 하면서 이거 제가 스크래치를 공구로 스크래치를 몇 번 내는지 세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이 거의 10년 가까이 이게 뭐 다른 작업, 그때 당시에는 이제 다른 작업도 하긴 했는데 뭐 이제 본격적으로 작가 활동 시작하면서 요 시리즈로 왔으니까. 그런데 요거를 하면서 이 작품을 하면서 처음으로 한번 세봤었어요. 제가 스크래치 몇 번.
몇 번을 <laughs>
이거 지금 9,000번 스크래치가 9,000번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몰랐는데, 저는 이제 그냥 늘상 해오던 대로 그냥 이제 수직으로 이제 스크래치를 계속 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잠깐만 한번 해볼까 하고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야, 이거 진짜 이상으로의 몸부림이네.
예, 진짜 완전히 저를 불살르는 그러한, 이게 또 이제 또 이게 불꽃까지 막 튀어가면서 하니까.
네, 그러면 아까 인체 작품들 리스트 보면서 또 설명을 해주셨는데 여기 지금 드로잉이 있는데 드로잉도 인체 아까 짧게는 말씀을 해주신 게 인체 시리즈 중에 하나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드로잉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로잉 제목은 이제 이게 아마 번뇌 뭐였는데, 맞네요. 번뇌 이상으로. 이거 <laughs> 제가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좀 정신이 좀 오락가락해갖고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번뇌 이상으로라는 이제 제목으로 드로잉 제목을 이렇게 붙였는데, 요 드로잉 선들이 제가 이제 이상을 향해 나아가는 그 과정 속에 이제 스스로를 태우는 것과, 그리고 제가 공구를 쓸 때 이제 제가 표현하는 선의 느낌으로 고스란히 이제 담아본 작업이에요. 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인체 작업과 같은 연장선에 있는 작품들이고, 아까 설명은 인체 설명하면서 다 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네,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인 설명이 뭐 더 필요할까?
<laughs> 아니에요.
<laughs>
드로잉 작품도 참 신기해요. 아마 관객분들이 들어오시면 보자마자 드로잉을 맞닥뜨릴 거고, 보고 나서 이렇게 작품들을 하나씩 볼 건데, 아마 장정후 작가라는 이 작가에 대해서 엄청 궁금해하실 것 같고 관심을 많이 갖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은 이게 처음에 마중물 역할을 하는 작품인 것 같아요.
네.
네, 전시 소개 영상 시리즈 장정후 작가님의 이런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이게 작가님께서 최근에 원래 훨씬 더 말씀을 잘 하시는데 요즘에 이제 잠을 못 주무셔가지고. 네.
불면증 좀 벗어나고 싶어요. 지금. 아니, 어제도 지금 밤 잠을 아예 못 자고 와서 지금 어제 좀 뭐 새벽에 좀 큰일이 좀 있긴 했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잠을 좀 못 자는데, 예, 이따가 최대한 지금 뭐 컨디션 조절 제가 못한 불찰이니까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인터뷰 재밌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작가님 이제 막 우리 전시가 시작되니까 더 궁금한 사항이나 이렇게 전시 관련해서 여쭤볼 게 있으면 저희 쪽으로 DM 주시거나 장정후 작가님이랑 저희 거랑 여기에 다 그 유튜브 링크, 아, 유튜브가 아닌 인스타 링크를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고 DM을 주셔도 되고요. 이제 이 영상 끝나고 나서 저희가 또 그 작가 소개 영상을 또 촬영을 할 거고, 또 더 궁금하거나 더 이야기 나눌 게 있으면 도슨트 살롱에 꼭 참여하셔서 작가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런 영상 좀 재밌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할까요?
아, 예. 전시 5월 10일까지 진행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작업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